안녕하세요, 아르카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팁 영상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 effect를 만들다 보면은 하나의 particle을 무한으로 반복시키게 하고 싶은 particle을 만들 때가 있을 거예요. 뭐 유아이 effect에서 대부분 많이 쓰고 배경 쪽에서도 많이 사용할 텐데, 하나가 glow가 다 사라지는 게 아니고 한 반쯤 됐다가 다시 일로 됐다, 영 점 오 됐다, 일로 됐다 하게끔 계속 틀어놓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루프를 치-, 켜놓고 이제 스프레, 스피드를 제로로 주겠죠. shape 없애고 그 다음에 emission 쪽에서 burst를 하나만 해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duration과 lifetime은 동일하게 해줘야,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칼라를 가서 오십 퍼센트 쪽에 일을 준 다음에 여기에서 일이팔, 일이팔 정도 정도 이렇게 줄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겠죠. 근데 이게 간혹 가다가 지금은 별 문제가 안 나요. 한 일 초로 바꿔볼까요? <clears throat> 음, 지금은 잘 되죠. 근데 이게 freeform을 해놓고 이게 하다 보면은 튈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주 잘 되네요. 한번 플레이를 한번 볼까요? 어, 방금 이상하게 튀었죠? 지금 튀죠? 이게 왜 튀냐면은 다음, 그러니까 일 초가 끝났어요. 한 particle이, 첫 번째 particle 하나가 생성된 게 일 초가 끝난 다음에 그게 없어지고 바로 그 다음 타이밍에 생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딱 타이밍이 딱 맞게 생겨야 되는데 어느 순간 둘이 살짝이라도 겹치게 되면은 알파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팍 하고 튀는 현상이 생겨요. 그럼 지금 우리가 원하는 방식을 쓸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게 튀긴 튀는데, 그러니까 이 지점에서 particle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한순간, 한 프레임 그 순간만. 그럼 이거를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우선 이 burst를 쓰지 마시고 우선 max particle을 일로 두세요. 우선 이 max particle을 일로 두시고 emission 쪽에서 rate over time을 삼십으로 주세요. 이 삼십으로 주는 이유는 왜냐면은 보통 게임을 삼십 프레임으로 작업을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삼십으로 주는 거거든요. 지금 이 팁은 저도 그 effect 카페에서 어떤 분이 올리신 걸 보고서 그때 아하 했던 거예요. 그분이 되게 머리가 똑똑하신 분이신지 전혀 생각하지 못하던 걸로 작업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십 프레임 동안 particle 하나만 쓰겠다는 거예요.
그럼 보통 이제 우리가 클라가 돌아가는 구성 방식이 지금 삼십 프레임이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튀는 문제가 없어요. 아예 없어져요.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태껏 문제 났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 전 방식은 문제가 되게 많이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lifetime을 영 점 영구, 아, 영 점 구구? 영 점 구팔, 막 심하면 영 점 구구오 막 이렇게 주고 사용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기계에 따라서 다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틱 계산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클라 그, 저, 저, 기계의 성능에 따라서. 근데 이거는 프레임 단위로 찍는 구성이 되기 때문에 문제가 거진 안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한적으로 파티클을 계속 반복하고 싶으실 때는 레이트 쪽에 자신의 게임에서 쓰는 프레임, 보통 다 삼십 프레임이니까 삼십 프레임 적어놓고 max particle을 일로 주시면은 그 문제는 사라집니다.